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고객님, 저희가 관리 받으시는 동안 옷 보관해 두신 사물함에 이런 섬유 방향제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따로 알러지 없으시면은 하나 넣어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향 맡아보시겠어요? 네. 사물함에 넣어드릴게요. 네. 헤어밴드 고정해드릴게요. 네. 화장은 어디까지 하고 오셨을까요? 선크림, 네. 그러면은 바로 폼 클렌저 이용해서 세안부터 진행해드릴게요. 네, 해면으로 닦아드릴게요.
따뜻한 스팀 타월로 한 번 더 닦아내겠습니다. 물기 제거한 다음에 바로 토너 제품으로 한 번 더 표면 쓸어드릴게요. 화장솜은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게 많은 양의 토너를 흠뿍 적셔줬어요. 네, 손으로 한 번 더 눌러서 흡수시켜 드릴게요. 들어오시기 전에 예약 특이사항 체크를 해보니까 환절기에 피부 건조함이랑 속당김이 고민이시라고 메모 남겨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보습과 영양 공급에 중점을 두고 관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지금 피부 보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많이 깨져 있는 상황이라서 스킨케어 전에 기초 단계로 스프레이 세럼 타입 이용해서 얼굴에 좀 영양을 공급하고 수분막을 하나 만들어줄게요. 이 제품은 이제 그 오일이랑 세럼이 함께 들어가 있는 투인원 제품이고요. 사용하시기 전에 오일층이랑 세럼층이 충분히 섞일 수 있도록 흔들어서 얼굴에 분사해 줄 거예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토토토토토토 두드려가면서 부드럽게 흡수시키고 오일로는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만들어줄게요. 네, 이제 건조해졌을 때 가장 잔주름이 생기기 쉬운 눈가, 그 다음에 눈꺼풀, 그리고 여기 입 옆부분, 그 다음에 입술 부분에 밤 타입의 링클 케어 제품 얹어드릴게요. 스틱 제형이라서 자극 없이 한 번 더 영양 공급이 필요한 부분에 꾹 눌러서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눈가, 눈꺼풀, 입술 옆, 그다음에 입술에도 이렇게 얹어주면 좋고요. 손가락으로 한 번 더 슥슥.
이렇게 도도도도도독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줄게요. 입술은 제가 보니까 조금 각질층이 보여서 입술은 입술 전용 세럼이랑 앰플 이용해서 각질층 제거하고 입술에 좀 생기를 줄 수 있도록 립케어 제품으로 한 번 더 관리해드릴게요. 이렇게 각질을 먼저 조금 불려가지고 불어난 각질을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다 불어나면 면봉 이용해가지고 벗겨줄게요. 네, 이렇게 면봉으로 벗겨낸 후에 립밤을 도톰하게 발라줄게요. 네, 이제 얼굴에 1차 유수분막이 생성이 됐으니까 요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앰플을 두껍게 도포를 해서 피부에 영향을 줄게요. 집에서는 관리하실 때 듬뿍 바르기가 어려우니까 관리실 오셨을 때 정량보다 훨씬 많이 듬뿍 발라서 관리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듬뿍 발라서 그리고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광대 부분이나 턱 부분은 이렇게 꼬집듯이 자극을 줘서 붓기도 완화시키고 또 얼굴 근육도 이완시켜서 얼굴 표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또 붓기도 내려주는 효과도 있어요. 네, 이렇게 꼬집듯이.
오늘은 보습을 좀 신경 써서 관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계절감에 맞는 특제 마스크팩을 여러 이제 앰플이나 오일 제품 섞어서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릴 거거든요. 이런 볼에 제품들 넣어가지고 직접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크림도 좀 펌핑해주고 앰플도 스포이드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또 팩하는 동안 진정 효과 있게 이런 라벤더 오일도 두 방울 톡톡 이렇게 넣어주고 또 보습 효과가 좋은 호호바 오일도 세 방울 넣어줄게요. 이 호호바 오일은 호호바 씨를 압착해서 추출해낸 제품이라서 물이나 아니면 다른 화학적 성분은 전혀 들어가지 않고 100% 압착 호호바 오일이에요. 그리고 네, 얼굴에 볼륨감이랑 또 수분감을 주는 이런 하이드로겔 앰플도 두 방울 넣어서 잘 섞어줄게요. 자, 잘 섞은 다음에 브러쉬 이용해서 얼굴에 골고루 발라줄게요.
이 제품이 얼굴에 조금 스며드는 동안 저는 눈썹을 살짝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보겠습니다. 일단 눈썹 쉐입을 한번 봐드릴게요. 눈썹을 집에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가 봐요. 그쵸? 네. 지금 뭐 주변에 잔털 조금 올라온 거랑 길이 안 맞는 것들만 살짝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잔털 살짝 제거해드릴게요. 긁어드리고, 네, 반대편도 네, 빗어드릴게요. 이렇게 조금 뾰족뾰족하게 올라온 부분들도 한 번만 더 잘라드릴게요. 네. 됐고, 이게 지금 길이가 너무 길게 튀어나와 있거나 선 밖으로 나간 굵은 애들은 잘라도 이렇게 까맣게 뿌리가 남으니까 몇 개만 뽑아드릴게요. 네.
아이고, 죄송해요. 털어드릴게요. 네, 얼굴에 팩이 어느 정도 흡수됐으니까 제가 손으로 마사지하면서 한 번 더 2차로 흡수를 시킬게요. 이제 이번에는 크림 도포해서 한 번 더 꾹꾹 눌러드릴게요.
네, 이제 이 수분, 유분 채워드린 영양들이 날아가지 않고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호호바 오일로 한 번 더 피부 레이어링 해드릴게요. 네, 이제 크림 발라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이거는 comforting 크림이라서 바르고 나면은 즉각적인 좀 진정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고밀도 수분 크림이라서 따로 이제 주무시기 전까지는 수분크림이나 다른 제품 덧바르지 않아도 촉촉함을 오래 지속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다 되셨습니다. 이대로 조금만 계실게요. 헤어밴드 풀어드릴게요.
목 한번 주물러드리고 네, 관리 끝났고요. 이제 환복하시고 나오시면 되세요.